오늘은 행동식에 대한 두 번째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은 영상의 설명란에 이전 영상의 링크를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연양갱 외에 항상 들고 다니는 행동식은 바로 꿀입니다. 천연식품이기도 하고 누구나 알고 있듯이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이죠. 우선 꿀이 뭘까요? 꽃에는 꿀샘이 있고 거기서 달달한 꽃꿀 액체가 나오죠. 꿀벌은 그 꽃꿀을 먹고 뱃속에 있는 꿀주머니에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벌집으로 돌아와서 아까 먹은 꽃꿀을 뱉어냅니다. 그러면 다른 일벌들이 와서 그 꽃꿀을 삼켰다가 뱉었다가를 반복하죠. 이러한 힘든 과정을 통해 꿀벌 뱃속에 여러 효소들로 꽃꿀이 분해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날갯짓을 하면서 수분을 날리고 이것이 우리가 아는 꿀이 되는 거죠. 꿀 일 킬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는 꿀벌이 오백육십만 개의 꽃을 찾아다녀야 합니다. 고대 그리스에서는 꿀을 신들의 음식이라고 했고 성경에서는 약속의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꿀을 약으로 사용한 역사도 굉장히 길죠. 그렇다면 꿀의 영양 성분을 볼까요? 꿀 백 그램이 이백구십사 킬로칼로리, 탄수화물이 칠십구 점 칠 그램, 여기서 당류가 칠십이 점 육 그램이죠. 지방은 없고요. 탄수화물과 당 모두 초콜릿바는 물론이고 연양갱보다 높습니다. 건강에 좋은 천연식품이면서 영양 성분만 봐도 행동식으로서 좋아 보입니다. 게다가 꿀은 유통기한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장기 보관 부분에서도 최고의 식품입니다. 수천 년 전 지어진 피라미드에서 발견된 꿀을 먹은 사례도 있죠. 그렇다면 어떤 꿀이 좋은 꿀이고 어떤 꿀을 선택해야 할까요? 앞서 꿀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설명했듯이 꿀은 꿀벌이 액체를 뱉어내며 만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꿀벌에게 설탕을 먹여 만든 사양꿀이 있는 겁니다. 설탕을 먹여 만든 꿀을 사양꿀이라고 팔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다는 거죠. 사람이 눈으로 보고 맛을 봐서 이 꿀이 진짜 꽃꿀이다, 확실히 구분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집에서 오랫동안 보관했던 꿀입니다. 이렇게 결정화가 생긴 모습이 보이죠? 이걸 보고 설탕이니까 이렇게 하얗게 뜬 것이 아니냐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꿀에 결정화가 생기는 이유는 주변 온도가 내려갔거나 포도당 비율이 높기 때문이죠. 설탕으로 만든 사양꿀 같은 경우에는 냉장고에 넣어두거나 겨울에 밖에 내놔도 결정화가 잘 안 생깁니다. 좋은 꿀을 고르는 가장 확실한 팁은 바로 성분 검사를 보는 겁니다. 성분 검사를 탄소동위 원소비 검사라고 하는데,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이 탄소비가 낮을수록 진짜 꽃꿀에 가까운 겁니다. 식약처에서는 탄소비 마이너스 이십삼 점 오 퍼센트를 기준점으로 잡습니다. 주변 양봉 농가를 못 믿겠다 싶으면 이 탄소비를 보고 사는 것이 정확합니다. 쉽게 말해서 기준점보다 낮으면 더 좋은 꽃꿀입니다. 사양꿀 같은 경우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밖에 안 나오죠. 행동식으로 꿀 좋은 것도 알겠고 어떤 꿀이 좋은지도 이제 알겠는데 이 끈적거리는 걸 대체 어떻게 산에 들고 다니며 먹어야 하나 고민이 되실 겁니다. 바로 스틱꿀입니다. 이렇게 스틱 형태로 한입 먹기 간편하게 출시되죠. 한 손으로 뜯기 쉽게 포장되어 있고 탄소비 마이너스 이십삼 점 오 퍼센트 이하입니다. 스틱 하나의 무게는 십오 그램입니다. 이런 스틱꿀을 들고 다니면 행동식 외에도 산에서 다양한 쓰임새가 있습니다. 겨울에는 보온병에 뜨거운 물을 담아가서 꿀차를 마실 수도 있고, 또 겨울에 춥고 바람이 몰아쳐서 입술이 트거나 피가 날 때 꿀을 발라주면 효과가 좋습니다. 꿀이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산에서 저체온증이 왔을 때 응급처치 용도로 사용할 수도 있고, 꿀 자체가 항세균성이기 때문에 상처 치료제로 쓸 수도 있습니다. 스포츠 행동식으로서도 꿀의 효능은 뛰어나기 때문에 이미 에너지젤 분야에서도 꿀을 사용하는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허니스팅거 제품이죠. 곰돌이 푸우가 괜히 꿀단지를 들고 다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삼국지에서는 유비에 쫓기던 원술이 기력을 회복하기 위해 꿀물을 찾다가 결국 찾지 못하고 피토를 하고 죽었죠. 꿀벌이 지구상에서 사라진다면 인류는 사 년밖에 살 수 없을 것이다. 파랑새의 작가 모리스 마테를링크가 The Life of the Bee에서 한 말입니다. 아인슈타인이 한 말이라고 잘못 알려지기는 했지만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겠죠?
다음 영상에서는 행동식으로서의 파워젤 또는 에너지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